네, 먼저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4장 12절로 14절 말씀입니다.
今天的经文是在雅各书4章12到14节的经文。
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니라. 너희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12节，设立律法和判断人的只有一位，就是能拯救人也能灭人的。你是谁，竟敢论断别人呢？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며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还你们有话说，今天、明天我们要往某城里去，在那里住一年，做买卖得利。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其实明天如何，你们还不知道。你们的生命是什么呢？你们原来是一片云雾，出现少时就不见了。阿门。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생을 판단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今天的题目是判断人的只有神。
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我们一起来分享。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혜를 가지라고 그럽니다.
那么神要求我们能够拥有智慧，
특별히 마지막 때에 지혜를 가지라고 그럽니다.
特别是在末后的时候，让我们能够拥有智慧。
다섯 처녀는 지혜로웠고 다섯 처녀는 어리석었다고 그럽니다.
那我们知道五个童女是那么的有智慧，而另外五个童女呢却那么的愚钝。
지혜를 얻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那么我们得智慧的秘诀是什么呢？
야고보서 1장 5절을 보면 그것은 사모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那么雅各书1章第5节告诉我们，那是我们渴慕的时候能得到。
그리고 지혜라는 것을 자기 일생에 가장 소중하게 생각해야 그 지혜를 얻는다고 그럽니다.
而且智慧呢，你把它认定为你一生当中最为宝贵的，当你渴慕的时候就能够得到。
오늘도 주일이기 때문에 많은 교회에서 설교를 했을 겁니다.
那么今天又是主日，很多教会呢有很多的讲道。
그러면 이 설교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那么讲道的结论是什么呢？
이 설교에 지향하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那么讲道所要告诉我们的目的是什么呢？
간단합니다.
很简单，
그것은 네가 원하는 그 거룩하고 영원한 것을 사모하라 입니다.
那就是你要去渴慕那圣洁的，你所想要获得的。
이 지혜도 기도를 구하는 사람에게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所以智慧也是，当你祷告来寻求的时候，上帝就赐予你。
하나님께서는 너그럽고 후하셔서 그것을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上帝是那么的美好，他愿意把他的智慧赐给我们。
근데 하나님께서 지혜롭다고 말하는 사람의 특징이 있습니다.
那么神所说的那智慧人是有特点的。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어리석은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那么这世人所看的时候，他可能是愚笨的哈，但是呢，他却是有智慧的。
진짜 지혜롭게 인생을 살았느냐는 우리가 죽은 다음에 알게 됩니다.
那么我们在这辈子是不是一个真正有智慧的人呢？只有我们死了之后才真正知道。
이 세상에서는 죽는 것 같고 또 이 세상은 뺏기는 것 같습니다.
那么在这个世上，这些人可能别人看起来的时候呢，好像是被世上的，或是被别人所夺取的。
핍박을 받은 줄 축복하고
好像是被受逼迫的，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돌려대고,
他们却是不断的祝福人，别人打他右脸，他把左脸也让他们去打。
우리가 이 세상 살 때 어리석다고 조롱한 사람들이 나중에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那么神在告诉我们，就是这样的一群人，被这世人所唾弃的这群人，将来必成为那有智慧的。
저 사람 바보 아니야? 세상 사람이 볼 때 바보라고 말했던 사람이 나중에 지혜로울 것이다.
那么世人可能认为他就是怎么这么傻呢？这么不懂事呢？但是呢，其实他就是在神里面是有智慧的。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관점과 하나님이 보는 지혜의 관점은 매우 다릅니다.
是的，这世人所看到的有关对智慧的看法和上帝所认定的智慧的人是不一样的。
세상적으로 눈으로 볼 때는 지혜롭다는 것이 어리석게 될 것이다.
那么以世界的眼光看到的智慧的时候，他们认为那是愚笨的。
그리고 어리석을 뿐 아니라 그것이 썩어지게 되고 심판하게 될 것이다.
但我们知道这一切呢，是我们知道真正是出于他的智慧的。
너는 인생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라는 것이죠.
所以呢，今天我们没有理由能够去判断。
인생은 잠깐 있다 사라지는 안개다.
那么人生呢，好比是一个雾而已，只是瞬间。
그리고 게다가 12절에 보면 옆에 이웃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라고 그럽니다.
而且在12节告诉我们，不要去判断你们的邻舍，
입법자와 재판자는 하나님이십니다.
因为那立法的才可以说呢，最终审判的是这位神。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혐오하거나 미워하거나 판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所以呢，今天我们真的应该留意，不能一个随意的来判断某一个人，
잘못하면 세상적인 눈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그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因为我们一不留神，可能会以世界的眼光来耽误神的工作。
자, 인생은 이렇게 짧습니다.
人生非常的短暂，
그래서 인생을 허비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所以呢，不要浪费这个人生。
인생은 단 한 번밖에 없습니다.
人生只有一次，
지금도 사람은 죽습니다.
而且我们最终都要面对死亡。
또 지금도 사람이 태어납니다.
而且现今这瞬间也有人死，也有人出生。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 동시에 그런 날이 있습니다. 목사님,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라고 말하는 날이 있고, 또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말하는 날이 있습니다.
那么在我的牧会生涯当中，也有在同一天当中，有个人过来说呢，牧师啊，我们家孩子出生了。对，又有一个来过来说呢，我的父亲去世了。
오전에는 축하하러 갔다가 저녁에는 위로해 주러 가야 됩니다.
那么这上午呢，我是去祝贺他们，到了下午的时候，晚上的时候，我还要去让他们节哀。
사람이 1분 안에 죽고 태어나고 계속됩니다.
可以说，在每一分每一秒当中，有人的生死祸福。
이런 인생을 보면서 인생이 무엇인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那么看到这样的一个场景，我们在思想到底什么是人生呢？
그래서 전도서 기자는 말하기를 결혼식에 가지 말고 너는 초상집에 가거라.
所以呢，传道书的记者在告诉我们，你不要去那这个婚宴当中，而是你要去那奔丧。
초상집에 자주 갈수록 인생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게 됩니다.
也就不断的，我们当去经历这些别人的死亡的时候，我们对我们的人生会有一些思考。
제가 한번 장례식에 갔는데 그때 교단 원로 목사님이 설교하신 걸 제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那么有一次我去参加葬礼的时候呢，我们教团的一位牧师所讲的道我还记得。
유족 여러분, 지금 제가 더 이상 여기서 무슨 설교를 하겠습니까?
他说呢，我在这里还能为大家能够有什么样的讲道呢？
여기 누워 계신 고인의 죽음이 자녀들에게 지금 귀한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那么说现在这死者呢，躺在这里的死者呢，已经给他们的子女上了很好的一个讲道。
이거 그 죽음 자체가 인생들에게 가르쳐주는 교훈이 많다는 겁니다.
也就死亡本身对我们每个人的教训很颇深，
우리가 대단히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但是人们呢有很大的一些错觉的东西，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자기가 소유한 소유물처럼 생각합니다.
很多人都认为自己的人生在掌握在自己的手中，
내가 소유한 소유물처럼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好像总是以为它是属于我的，我可以把它延长，我也可以把它缩短。
아, 나는 몇 살까지 살 거고 몇 살까지는 이렇게 할 거야.
而且说呢，我要活到多大岁数，我要在这期间我要做什么？
아, 그리고 언제까지 돈을 모을 거고 언제까지는 별장을 살 거고 언제까지는 낚시 다니면서 놀을 거야.
而且说呢，我到了什么年龄的时候呢，我就买房；到了什么年龄的时候呢，我就买别墅；然后到了什么年龄，我要去钓鱼。
그러나 그 말이 그대로 되는 것은 별로 보지를 못했습니다.
但是我们很少看到他们所期待的都一一成就，
인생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也没有任何一个人能够使自己的人生掌握在自己的手里。
내 것인 것 같은데 내 것이 아닌 것이 인생입니다.
看似是自己的，但却人生不是自己的。
내가 소유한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큰 착각입니다.
所以呢，我们最大的错觉就是总把自己的人生当作是自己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인생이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지혜입니다.
所以呢，什么才是真正的智慧呢？那就是我们在服侍神的过程当中，我们要不断的明白，我的人生不属于我。
인생은 절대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유물처럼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因为我们的人生，我们绝对不可能就像个自己所拥有的自己的东西一样，你左右它。
자, 우리의 생명, 우리의 인생이 어디로부터 났습니까?
那我们的人生，我们的生命是来自于哪里呢？
하나님께 난 것입니다.
那我们就那是出于上帝的。
근데 태어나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날을 정하셨습니다.
那么我们从出生的那一瞬间开始，上帝已经定了我们的日期。
그러니까 일찍 일찍 태어났다고 해서 뭐 일찍 가는 것도 아니고 늦게 태어났다고 해서 늦게 가는 것도 아닙니다.
也不是他比别人出生的比较早一点，那就比别人死得早；也不是因为他晚一点就比别人死得晚。
제가 장례식을 갔더니 어떤 어르신은 내가 너무너무 오래 살아서 자녀들이 죽는 거를 계속 본다고 그랬습니다.
那么我参加一次葬礼的时候呢，那个家庭的长者呢，在对我说呢，他因为太长寿了，所以呢总是看到他的晚辈在去世啊。
자녀들에게 물려주려고 집도 사주고 또 재산도 모아놨지만 그 쓸모이 없게 됐어요. 죽게 됐기 때문에.
那么他呢为自己的子女呢也积攒了一些钱财还有房子，但是呢子女却死在他前头了。
여러분, 하나님에 의해서 이미 결정된 게 인생입니다.
那么我们为了神，或者神已经为了我们，为我们已经定了他的时间。
야, 내일은 장사하자, 내일은 돈을 벌자, 내일은 이런 계획을 세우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오늘 내가 너를 데려갈 것이다.
虽然我们在我们的计划当中都会有明天我要去做这样的生意，后天我要做什么，但是呢，上帝已经在我们的生命当中有他的计划。
좀 더 높으신 전능자의 지혜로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那么我们作为全能这位上帝，在他的手里，可以说呢，我们一切的生命，我们一切的瞬间都在他的掌握之中。
따라서 성경은 하나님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다.
而且圣经也在告诉我们，上帝是掌管生死祸福的神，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화를 주기도 하고 복을 주기도 합니다.
他能够使我们生，使我们死，也能够降福于我们，也可以降灾于我们。
성경적으로 말하자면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그럽니다.
我们从圣经的角度，我们把它称之为神的主权。
우리가 두려운 마음을 배워야 될 것은 하나님이 높이셔야 높아지고 하나님이 낮추시면 낮아진다는 것이죠.
所以我们必须对上帝有一个敬畏的心，只要上帝高举我们的时候，我们才能够被高举。想神要降卑我们，我们必会降卑。
이 세상 모두가 하나님의 손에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입법자와 재판관이 하나님이다.
所以呢，这世界的一切的一切都在神的手中，所以呢，立法的还有判断人的都在于神。
이 입법자와 재판관은 세상 재판관은 또 다릅니다.
啊，这个立法也好，或者这个审判官也好，这是与世界都不一样。
그런 결재를 내리십니다. 너는 22살까지,
他就在这里这位上帝有他的一个决定，你要活到22岁。
목사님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88세까지.
啊，所以这位牧师是我喜欢的，所以你要活到88。
네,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98세까지는 제가
那别人呢？我在座的弟兄姊妹呢，也都是上帝所喜悦的，所以呢，上帝说我要让你活到98岁。
뻥이지만 사람도 판단하지 말고 너의 인생에 대해서 판단하는 걸 주의하라. 왜냐하면 우리의 판단이 너무너무 악하기 때문입니다.
啊，所以呢，上帝在借着圣经呢，告诉我们，让我们不要去论断人，不要去判断人，因为人的判断是邪恶的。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주님께서 원하시고 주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을 잘 하고 가는 인생이 바른 인생입니다.
所以呢，真正一个美好的人生，就是我们要照着神的旨意，在他的里面来成就他的旨意。
인생은 잠시 있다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고 그럽니다.
那我们知道，我们的人生就好比是一个雾一样，烟一样，一瞬间消失。
아름다운 꽃도 일주일이 지나면 시들어버리고 맙니다.
再美丽的花朵呢，过了一个星期，它也会凋谢的。
오늘도 몇 사람 제가 안수기도 해주면서 느꼈어요.
今天我也是给几位弟兄姊妹按手祷告的时候，我也感受到，
뭘 느끼냐면 안수하다 느끼는데 제가 이제 7, 8년 만에 이렇게 안수를 해주는데
针对他们，我是相隔7、8年，我为他们按手祷告。
손을 얹는 순간 느낌이 듭니다.
那么当我把手按下去的时候呢，我就有一种感觉，
머리숱이 많이 줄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啊，他头发变得稀少了，
그리고 어린 놈이 흰머리가 났네, 나처럼.
啊，而且看到原先应该是很年轻的这家伙，怎么现在开始有白发了呀？
백합꽃을 보면은 강대상의 백합꽃을 보면 싱싱하지 않습니까?
我们看到讲台上所摆放的那些百合花那么的鲜艳，
근데 일주일만 지나면 진짜 보기가 싫어요.
哦，但是呢，过了一个星期之后呢，真的很难看的变得，它都枯萎啊。
이 시들어가지고 이상합니다.
아예 마른 꽃은 그냥 차라리 낫습니다.
如果是干花的话呢，可能看起来还好看呢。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제 40 들어가면서 50, 60 되면 여자분들 투자를 많이 하게 됩니다.
所以呢，一旦特别是姊妹们呢，过了40岁、50岁的时候呢，就开始往自己身上要投资啊。
오늘도 목사님 오랜만에 왔습니다 하고 안수를 받는데 머리숱이 적어진 걸 내가 느끼겠더라고요.
而且好久没过来了，所以呢，这次过来说，牧师啊，你为我祷告，按手祷告吧。当我为他按手的时候，我明显感觉到他的头发稀疏了。
내가 간 길 너도 가는구나.
那我就在想啊，你也在步我后尘呢。
나만 머리숱 적어지는 법이냐, 너도 적어지는구나.
不是光我一个人在头发变得稀疏，原来你也是啊。
그래서 많이 기도해 줬기 때문에 손을 닿는 순간 벌써 세월이 갔다. 나는 완전히 파김치가 됐고 여기는 쉬어가고 있구나.
因为我很多可以说很多次为他那个按手祷告了嘛，就能够知道啊，这些年你也在慢慢变老，我也当然是更老的了。
뭐 하고 있어요? 부능파니. 자, 그래서 우리가 인생은 정말 우리 얼굴을 보면서도 자꾸 변해가고 시간이 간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所以呢，我们看到啊一些人的一些长相啊，跟我按照岁月的痕迹哈，那我们知道啊，时间在流逝啊，没有一个人能够挡住那或者抓住那时间的流逝。
시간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이제 5, 60대가 되면 이미 외모에 대해서는 우리 기쁨을 포기해야 됩니다.
只要人一旦到了50、60岁的话呢，他就应该对自己的相貌啊、相貌的自信啊等等这方面，我们应该放下来。
예, 연예인들도 보면 한 5, 60대 되면 이쁜 사람 하나도 없어요.
那些演艺圈里面的那些人呢，到了50、60岁呢，他们也是，我们可以看到，那保持那种漂亮的不多。
예, 이런 인생을 사는 우리들 말입니다. 이런 우리 인생은 성공을 잘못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所以呢，这就是我们的人生，所以我们千万不要有一种这种错觉，总认为这就是成功。
인생을 없어질 것을 위해서, 허무한 것을 위해서, 그것을 사기 위해서 인생을 계속 땀을 흘리면 이게 잘못된 것입니다.
如果我们只为那即将要消失的啊，将来要会变成一无所有的那些东西，我们来浪费我们的人生，这是不对的。
인생의 성공에 있어서 돈도 중요한 부분이지만 돈이 진짜 전부가 아닙니다.
但我们知道，我们人生当中，钱财、金钱是重要，但它不是全部。
당장의 수익과 당장의 이익이 아무것도 아닐 때가 있습니다.
当然，这在我们的实际生活当中，我们有这样的一个体会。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되는 그 순간이 중요합니다.
所以我们知道，虽然这些很重要，也需要，但是我们更重要的是，我们如何站立在神的面前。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책망받을 사람이 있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을 사람이 있습니다.
那么站到神的面前，有一群人他们要受责备，有一群人要受到神的奖赏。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전제 아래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所以呢，通过这样的一段经文，我们要明白，我们必须我们的人生生活呢有一个前提，我要站在他面前的话，我该怎么办？
제 친구 선교사님들 보면은 저에게 그런 말하는 거 많습니다. 선교 갔다 왔더니 집도 없어, 모아놓은 돈도 없어, 애들은 뿔뿔이 흩어져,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我朋友一些宣教士哈啊，他们呢常年在国外宣教，然后回国的时候呢，他对我讲，不是啊，我回来之后呢，也没有房子，孩子也都四处也没有所可住的地方，都四处分散，不知道该怎么办。
목사님은 그렇게 보는 사람 없습니까? 목사님 무슨 대책으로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왔습니까?
那我不晓得牧师是怎么在韩国生活下去的啊，有什么样的一些难处呢？
예, 집도 없으시고 차도 없으시고 모아놓은 돈도 없으시고 틀림없이 그렇죠.
有人也没有房子，也没有车，也没有攒够的钱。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인생을 준비하거나 노후 대책을 해놓은 사람들이 볼 때는 한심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所以呢，那些旁人看的时候呢，这个人没有对年老之后、退休之后的一些生活怎么办等等，一点也没有准备。这真的是他们可能觉得他们看的时候觉得这个人真的怎么怎么样这样呢？
그러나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들은 자기가 집을 몇 개 갖고 있든지 차를 몇 개 갖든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但是在神面前完全把自己摆上的这些人，那他们知道他们在上帝面前这些钱财、房子、汽车也没有什么太大的意义，
어느 순간이 되면 그냥 다 내놓아야 됩니다.
因为到了某一瞬间，你都必须要把这一切都放下来。
전부 다 내놓고 그리고 작은 데로 이사 갈 수 있어야 됩니다.
可是都要放下来啊，你也应该有这样的准备，到一个更艰难的地方去。
교회에서 무슨 이사를 하거나 뭘 할 때는 당연히 헌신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일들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所以呢，教会有这样那样的事情，教会要搬家或者等等一些事情，如果没有我们的这种奉献之心，那是不可能做到的。
그렇게 불쌍하게 살다가 나사로처럼 죽었다. 그지만 사실은 불쌍한 마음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虽然可能很多人认为他这样在这个地上生活那么的艰巨，像那拉撒路一样，但是呢，拉撒路一样，但是呢，在上帝面前却不是这样的。
비록 세상에서는 고통받지만 하나님 앞에 선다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주의 종들이 참고 인내하고 살아갑니다.
那么主的仆人使女们呢，虽然在这个地上经历着很多很多的艰难，但他们知道总有一天是要站在神的面前的。
그래서 그런 갈등을 이기고 주님의 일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因为他们有这样的信仰，所以呢，他们能够胜过那一切的矛盾，能够那种里面的那些问题、外在的问题来面对并胜过。
자, 그리스도인이 되면은 먼저 자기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我们成为基督徒之后呢，最重要的一点就是要首先要认识到我是一个神的子女，
그러나 이것은 초보자입니다.
但这只是一个初信者。
그러나 좀 더 깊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의 종으로 살고자 합니다.
但你更多的来领受上帝的话语、上帝的美好关系的时候呢，这个人就愿意过上一个神仆人的生活。
자, 하나님의 자녀는 내가 받는다는 의미가 있어요. 구원받는다.
那我们知道神的子女呢，他在上帝面前总有一种领受，我领受上帝的救恩。
내가 자녀로서 축복을 받는다.
我作为神的子女，我要得到上帝的祝福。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종이 된다는 것은 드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但是我要成为他的仆人，这是什么呢？我在上帝面前的摆上，我要把我的一生摆上。
내 일생을 드립니다. 때로는 성공도 내려놓고 때로는 내가 가진 것도 내려놓는 것입니다.
有的时候把自己的成功也放下来，把自己所拥有的都放下来。
그래서 예수 믿으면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는 되지만 누구나 하나님의 종은 될 수가 없습니다.
所以呢，信了耶稣，虽然任何人都能够成为神的耶稣的儿女，但不一定都成为神的仆人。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로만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의 종이 될 것을 모두에게 바라시고 계십니다.
但我们的上帝是那么的希望我们不要仅仅只是成为一个他的子女，而且也能够成为他的仆人。
인생을 너무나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절대 하나님을 섬기기는 힘듭니다.
所以我们用世界的眼光来看到这位神或者我们的生活的时候，我们很难去服侍这位神。
그러나 구원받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만 살아간다는 게 마음에 깨름직해집니다.
但是我们得救之后，当我们按照他的要求去生活的时候，
온전히 하나님의 종으로 드려지고 하나님의 종처럼 자기가 쓰임받지 않으면 마음속에 공허함이 늘 남게 됩니다.
只要是被神所使用的仆人呢，心中总有一种空在里面。如果我们不按照神的这种旨意去生活的话呢，里面总有一种不得劲儿。
그 마음이 대표적인 사람이 삭개오 같은 사람입니다.
那么其代表性的人物呢，就是撒该，
공허하고 외롭고 그리고 영적으로 울려 퍼지는 큰 진공이 그 마음속에 있었던 것이죠.
它里面有一种空虚，有一种孤独，而且有灵里属灵的一种震撼在他的里面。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내재되어 있는 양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이다.
所以呢，我们里面的良心在告诉我们，你有一天必要站在神的面前。
진짜 인생의 중요한 준비는 노후 준비가 아니라 사후 준비입니다.
所以呢，人生的最重要的准备不在于你年老之后该怎么办，而是你死后应该怎么办。
우리 인생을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인생이 내 거라고 생각해서 자기가 그린 시간표를 가지고 자꾸 생각합니다.
我们很多的时候呢，把人生当做自己的，所以呢，我们在为自己的人生设计。
안타깝게도 자기가 그린 시간표가 머리에 박혀있기 때문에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所以呢，只有那对自己的人生有自己的计划，在自己的脑海里面，所以呢，他看不到神的计划。
어리석은 자여, 너는 지금 창고를 짓고 네 곡식 창고를 확장하고 있지만 오늘 밤 네 생명이 끝나리라.
所以呢，他们是一群愚笨的，因为他虽然现在在建造那粮仓，但是呢，他不晓得今天晚上他可能失去这个生命。
인생은 많은 물건을 쌓아놓는다고 해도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이죠.
人生你哪怕去积攒那很多很多的那些财富，但你死了之后是没有一点用处的。
여러분, 물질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在这里不是说不需要物质，
인생이 그냥 일부분일 뿐입니다.
它只是我们人生的一部分而已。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생명을 얻으려고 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다.
就是任何一个人只要为我而去，可以说为自己而寻求生命的人，必失丧生命；
그러나 나를 위하여 생명을 잃으려고 하는 자는 얻을 것이다.
而为我而失丧生命的，必得着生命。
그래서 대부분의 인생이 자기의 인생의 시간을 낭비하고 헛된 일에 낭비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所以呢，很多人在为把自己的人生浪费在自己的计划里面。
인생을 단순히 한 가지 물건에 비교하자면 초화에 비교할 수 있어요.
那么人生我们可以把它比喻成一根蜡烛。
그 불이 붙이는 순간 점점 타들어가서 나중에 없어지는 그 한 개의 초와 같습니다.
那我们知道这个蜡烛呢，当我点燃的时候呢，它是一点一点的融化，最终会消失。
인생에 있어서 모든 것은 사라지게 됩니다.
所以人生的所有的一切，最终终究都会消失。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한 일만 남게 됩니다.
唯有你为耶稣基督而做的，为耶稣基督所奉献的那一切才会留存。
이 세상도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행한 것만 영원히 남을 것이라고 얘기하시지 않습니까?
那么这世界也会过去，情欲也会过去，唯独你为神所付出的，才会再被他所纪念。
인생은 한 가닥에 까딱까딱하는 양초처럼 잘 관리하지 않으면 금방 꺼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这个人生好比一根点燃的蜡烛，会随着一点的风吹草动，它也会不断的飘摇。
자기 인생을 잘 보호해야 됩니다.
所以呢，你要好好的来保护好你的人生，你要好好的来管理好你的人生，
잘 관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让你的人生成为上帝所喜悦的人生。
가장 이상적인 인생의 준비는 예수님을 만나러 갈 준비를 하는 겁니다.
那么，这最美好的人生，那就是你时刻准备去遇见这位耶稣。
마지막 노년을 안정적으로 사는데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可能我们的年老晚年呢，可能会生活上和各个方面可能会拮据，
그것은 조금 불편할 뿐입니다.
可能会给你带来一些不便。
근데 요즘은 괜찮아요. 노년연금 한국은 괜찮아요.
但最近呢，韩国呢还可以，65岁之后呢，国家就给钱。
하지만 나중에 진짜 후회할 것은 예수님을 만날 때 후회합니다.
但是最终如果我们不在他的里面，我们到耶稣面前的时候，我们都会后悔的。
주님을 위해서 살고 주님께 드리지 않으며 사는 인생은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如果你不在耶稣面前摆上，那你的人生不可能被称之为美好的。
내가 가진 시간과 물질과 체력을 사용해서 존귀하신 예수님이 이 세상에 알려지는 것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那我们应当用我们所拥有的钱财、物质还有精力，一切呢来去做，把这位上帝显明出来的这么一个工作。
그 예수님의 구원을 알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을수록 힘을 쓰는 것이 보람 있는 인생이 될 것입니다.
我们要不断的要把上帝的耶稣的福音呢传递给更多的人，这才是更加有价值的我们的人生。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 나를 기쁘시게 할 것인가를 질문해야 됩니다.
那么结论上呢，我们应该向自己提出一个问题：我是要喜悦于自己呢，还是喜悦于这位耶稣呢？
사도 바울 선생은 말하기를 내가 나를 위해서 이득으로 여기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던 것을 이제 예수님을 위해서 잃어버리기 위해서입니다.
那么使徒保罗也有他的告白，他把一切原先一切都属于自己的一切的好处呢，都为耶稣而把它放下。
사실 세상적으로 볼 때는 오, 괜찮은 것입니다.
可能以世俗的眼光看的时候，觉得哇，这个很不错的呀，
샤방 샤방.
非常好。
그렇게 굉장히 빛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배설물과 같이 보기 시작했던 것이죠.
但是呢，保罗却把它看作粪土，
네, 없어져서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因为呢，一切呢，总有一天都会消失的。
내가 그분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좋습니다.
我为这位上帝把这一切都完都失去也无所谓的。
빌립보 교인 여러분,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길 바랍니다.
所以呢，他就向那腓立比教会的那些弟兄姊妹告诉他们：你是或死或活，都是为了主。
우리도 인생의 시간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愿我们弟兄姊妹也都能够去思想我们人生的这时间表，
우리의 인생은 누구의 것입니까?
我们的人生到底是谁的呢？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我们是不是总有这种错觉，总以为人生是我的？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我们一起来祷告。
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감사합니다. 귀한 날 허락하신 아버지, 주께서 주시는 사랑과 능력으로 오늘도 인도하셔서 아버지 주시는 큰 인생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여, 아무것도 판단치 않고 하나님 앞에서 강건하며 주의 능력으로 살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